안녕하세요. 투스카니 일 차 회원 오추 김문기입니다. 어, 제가, 어, 이천이 년에, 어, 투스카니를 사서, 어, 지금까지 십구 년 동안, 어, 투스카니를 타고 있습니다. 어, 한 차는 아니죠. 어, 그 중간에 한 두 대 정도, 예, 폐차하고, 예, 세 번째, 예, 또 이 차를 입양해서 요거는 이제 지금 칠 년식이죠. 칠 년식, 예, 십칠 년식, 이천칠 년식이죠. 예, 칠 년식을 또 마지막으로 또 구입해서 지금까지 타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에쿠스 기어봉을 제 차에 한번 장착했었는데 그 불편함이 있어서, 어, 지금 디엠텍, 음, 디엠텍 하는 게 좀 재미있지만은, 어, 제가 만든 이 기어봉을 한번 장착해 봤습니다. 예, 디엠텍의 올뉴 기어봉 스페셜 프로예요. 스페셜과 프로가 있는데 스페셜은 스위치가 세 개, 상면 S버튼, 좌우 누름 두 개, 뒤에 노브 스위치 해서 세 개의 스위치를 지원하고 있고요. 어, 프로는 다섯 개입니다. 원래는 좌측면에 두 개의 스위치가 더 있는 게 프로인데, 어, 지금 보시면 이렇게, 예. 이게 원래 프로예요. 좌측에 두 개, 하나, 둘, 상면에 S 좌측 우측, 그 다음에 노브 스위치. 예, 근데 제가 하나 더 스위치를 붙여서 만들어 봤습니다. 총 스위치가 여섯 개죠. 좌측면에 세 개, 상면에 좌우 두 개, 노브 스위치 하나 해서 총 여섯 개의 스위치로 다기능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제 차에 지금 장착한 것은 좌우 깜빡이 시스템, 물론 깜빡이 레버, 예, 이거죠. 좌깜, 우깜, 예. Paddle shift, paddle shift, 예, 기어봉 패들입니다. 예, H 모드 넣고서, 어, 기어를 up down하는 그런 방식인데, 요것은 우리 그 모델에 의해서, 어, 모델에 의해서 D 모드에서, 예, 패들을 쳤을 때, 어, 자동 M 모드로 바뀌면서 설정 시간, 예, 일 초부터 한 삼십 초까지 원하는 시간만큼 M 모드를 유지하다가 그 시간이 되면은 다시 자동으로 D 모드로 복귀하는 그러한 시스템도 적용되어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비상등, thank you 비상등, 항시 비상등, 크락션, 후진할 때 비상등. 또 와이퍼도 가능한데 와이퍼는 지금 핸들 밑에다가 심어놨습니다. 음, 그리고 또 재밌는 게 이제 이것이 이제 열면 이렇게 돼 있죠. 예, 요것이 와이퍼 스위치예요. 와이퍼 스위치. 요거는 패들 다운. 요거는 이제 깜빡이 레버에 붙어있는 그냥 한번 만들어 봤는데 꼭지에 이건 비상등이죠. 눌러볼까요 한번? 이렇게 비상등이 들어오고 누르면 꺼지는 시스템. 와이퍼 레버에는 이제 물론 크락션이 여기도 있지만 와이퍼 레버에다가도 예, 빵빵이를 하나 해놨어요. 가볍게 양손 운전하면서 누르기가 좀 버거우니까는 살짝 눌러주라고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 일단 키를, 아, 또 한 가지 있네요. 어, 측방 카메라. 어, 지금 이따가 백미러를 한번 펴볼게요. 그럼 측방 카메라를 하나 붙였어요. 그래서 우측방 후진할 때, 예, 모니터에 의해서 뒤쪽이 좀 잘 보입니다. 한번, 한번 키를 켜보겠습니다. 키를 키면은 이 회전 세레머니가 돌아가요. 키를 키면은 이 회전 세레머니가 돌아갑니다. 자,
운행 모드로의 전환을 위해
웰컴 기능이죠. 이 회전 세레머니. 예. 락 폴딩에 의해서 자동으로 백미러는 열렸습니다. 다시 보시면 여기 예, 하단이죠. 예, 백미러 우하단에 조그만 예, 후방 카메라가 달려 있습니다. 자, 이 회전 세레머니 끝난 다음엔 이렇게 이제 파킹 모드에서는 all red로 포지션을 나타내고 있고요.
안전운전하십시오. 시작합니다.
어, 예전에 순정기어봉은 위에를 눌러서 이렇게 후진을 넣었죠. 어, 빠져나올 때. 지금은 이제 뒤에 노브를 이렇게 뒤에 노브를 눌러서, 예, 후진을 들어가고 또 파킹을 벗어나는 그러한 시스템입니다. 자, 브레이크 밟고 눌러서 그러면은 이제는 위에는 핑크, R 모드에서는 핑크로 빛을 내고 있습니다. 포지션이죠. 핑크 포지션. 후진할 때 비상등은 자동 점멸을 합니다. 음, 아, 내비게이션도, 예, 폰투스 내비인데 매립을 했어요. 매립을 해서 후진 들어가게 되면 자동으로 이렇게 후진 카메라, 예, 후방 카메라가 나오죠. 어, 후진을 벗어나면은 예, 내비로 전환이 되고요. 이렇게 중립 모드에서는 예, 녹색, 녹색으로 예, 포지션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N 모드, 드라이브 상태로 가면은 이제는 블루, 예, 블루 이렇게 빛을 내고 있고, 그다음에 스포츠 모드로 가게 되면은 예, 스포츠 모드, N 모드죠 보통 예, 오랭이, 노랭이로 빛을 내고 있습니다. 자, 이제 기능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 제일 먼저 S 버튼, 상면 버튼, 주행 중 보통 양손 운전을 많이들 안 하시기 때문에 왼손으로는 핸들, 오른손으로는 기어봉, 이렇게 이렇게들 많이 운전하시죠. 자, S 버튼 잘 누르면 크락션입니다. 빵빵이죠. 빵빵이. 빵빵이. 간편하게 크락션을 울릴 수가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기능이 너무 많아서 좌측의 세 개 버튼 중에서 보통은 아래 버튼은 많이들 안 사용하죠. 근데 이건 제가 특별히 만들어서 저만의 기어봉을 만든 겁니다. 우에 두 개, 우에는 우감, 요거 중간 거는 이제 좌감이죠. 보통 지금 나온 차들은 어, 한 번 이걸 톡 치면은 세 번 정도 깜빡이가 방향등이 되는데, 우리 투스카니는 그런 기능이 없어요. 그냥 가면 가고 쓰면 쓰는 것이지 한번 톡 쳤다고 세 번 정도 되는 게 없습니다. 아, 그걸 보완해서 한 번 치면은 다섯 번 설정해 놨습니다. 다섯 번. 한 번 건드리면 다섯 번. 볼까요? 한번 툭. 자, 가운데 거 툭. 다섯 번. 다섯 번 중이라도 차선을 들어갔다 할 때는 다섯 번 중이라도 또 누르면 멈춥니다. 다섯 번 중이라도 누르면 멈춥니다. 또 재밌는 것은 이제 굉장히 반응이 빨라요. 특히 투스카니 뭐 보험사들이 뭐 스포츠카라고 해서 할증도 많이 붙이고 보험료도 많이 빼먹는 참 그러한 그 불운의 차인데, 또 투스카니만큼 이만한 이 감성 있는 차가 없죠. 예, 대단히 좋은 차입니다. 우감, 좌감, 우감, 좌감이 바로바로 반응이 빠릅니다. 우감, 좌감, 우감, 좌감 누르면 멈추고, 이걸 만약에 기어봉이 아니라 이 레버로 했다 하게 되면은 우감, 좌감, 우감, 좌감 멈추고 뭐 이렇게 했겠죠. 항시 방향등은 예, 버튼을 좀 길게 영 점 오 초 길게 눌러줍니다. 조금만. 그러면 이제부터는 꺼지지 않는 항시 방향등입니다. 끌 때는 한번 툭. 여기 또 좋은 게 있죠. 우리가 이걸로 이렇게 레버로 방향등을 켰을 때 회전을 하다가 조금 어떤 상황에서 여의치 않아서 핸들을 되돌리면은 톡 하고 풀립니다. 그러면 또 내려서 또 풀리고, 아, 짜증나죠. 그러니까 지금은 핸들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돌려도 꺼지지 않습니다. 다 회전을 끝내고 마지막에 한번 치면은 꺼지겠죠. 두 개의 버튼이 예, 또 지원하는 숨어있는 기능이 있어요. 그것은 무엇이냐면은, 어, 비상등 시스템입니다. 우회 중간, 예, 두 개의 버튼 중간을 가운데를 한번 툭 치게 되면 thank you 비상등, 네, 네 번 설정되어 있습니다. 툭. 예, 두 개의 버튼을 동시에 누르는 게 어렵냐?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이렇게 누르시면 돼요. 볼까요? 한번. 툭. Thank you 비상등. 고맙고 미안할 때 빨리, 아, 인사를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입니다. 항시 비상등은 물론, 에, 내비를 매립을 함으로써 여기 있는 비상등 스위치가 없어졌지만 우리가 있더라도 주행 중에 달리다가 이거 손을 뻗쳐서 누르기가 조금 빡십니다. 그래서 지금 비상등은 두 개 버튼을 동시에 좀 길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조금만 길게 영 점 오 초 이렇게. 그러면 꺼지지 않는 항시 비상등입니다. 끌 때는 두 개 동시 툭. 그 다음에 이제 그 아래측 버튼, 그 다음에 S 버튼, 아까 왼쪽은 빵빵이라고 그랬잖아요. 오른쪽 버튼 두 개가 남았는데 이건 원래 paddle shift예요. 물론 이제 패들도 달려 있지만은, 다 달려 있지만은, 어, 그냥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이 패들이라는 게 지금 D모드잖아요. D모드. D모드에서 어떤 패들을 치게 되면은 자동으로 M모드가 걸립니다. 뭐 왼쪽 패들 쳐볼까요? 왼쪽 패들. 툭. 자, M모드 일 단. 모니터가 잘 보이나? 일 단이 들어가 있어요. 일 단. 다운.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 패들을 치면은 up이 됩니다. Up. 이자가 보이나? 모니터에 이 up. 또 왼쪽은 이렇게. 이 상태에서 삼십 초, 약 삼십 초가 되면 자동으로 D모드로 복귀가 됩니다. 어, 삼십 초가 지겹네요. 지겹지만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한번 제대로 되는지 안 되는지를 어, 확인하기 위해서는 인내심이 필요하죠. 아, 돌아왔어요. D로. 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패들. 스포츠 모드 한 번 더 올라갔어요. 자, 삼십 초 안에 미리 들어오고 싶다 할 때는 어떤 방법이 있느냐. 우측 패들을 한 영 점 삼 초를 눌러주고 있으면 바로 D모드로 복귀를 합니다. 영 점 삼 초. 오, 예, 들어왔습니다. 이 기능이, 이 기능이 기어봉이 있다는 얘기죠. 기어봉이 있습니다. 자, 그럼 패들 다운 제일 많이 쓰죠. 쭉 주행하다가 급가속, 뭐 엔진 알피엠을 좀 쓰고 싶다 할 때는 우리 옛날에는 어떻게 이렇게 밀고 다운을 시켰어요. 그리고 또 이렇게 돌아왔죠. 예. 이거가 좀 불편하죠. 자, 주행 중 핸들 패들이 아니라 기어봉 패드를 써보겠습니다. 이걸 누르게 되면은 스포츠로 바뀔 거예요. 또 네, 바뀌었죠. 이게 M모드란 얘기입니다. 마찬가지로 여기도 일 단이 되어 있고, 요건 다운이에요. 다운, 다운. Up은 어디 있느냐? 오른쪽 버튼입니다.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up이에요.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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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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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up, down. 자, 이제 up을 가보겠습니다. S 버튼 우측 버튼을 눌러볼게요. 툭 올라갔죠. 네. 또 좌측 세 번째 아래 버튼 누르면 다운, S 버튼 우측 up, 이렇게 사용합니다. 물론 삼십 초가 되면 자동으로 D가 복귀가 되지만은 그 전에 미리 오고 싶으면 어떻게? 어, 우측 버튼을 좀 길게. 그럼 바로 D 모드로 복귀를 하죠. 스포츠성 운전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편한 기능입니다. 패들과 기어봉 패드를 같이 쓰게 되면은 편해요. 저 같은 경우는 보통 기어봉 패드를 많이 씁니다. 이거 없을 때는 이것도 많이 썼는데 겉멋이 들어서 그런지 보통 이렇게 핸들 잡고서 이걸로 패드를 많이 씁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요거 하나 해드려야죠. 요거 있는 거 아까 비상, 아, 요건 설명드렸죠? 비상등. 네, 비상등. 되게 편해요. 우측 내부 꼭지는 이제 크락션이에요. 예. 이렇게 운전하다가 누르긴 조금 빡실 때가 있어요. 이건 크락션으로 해놨어요. 그 다음에 또 이제 뭐 시간이 좀 있어서 또 만들어 봤는데, 여기 paddle shift, 그죠? 예, 패들 하고 요 밑에 있는 이 빨간 단추, 이게 와이퍼입니다. 비가 조금씩 올 때 이렇게 운전하다가 오른손 움직여서 한번 툭 건드리고, 또 이렇게 운전하다가 오른손 움직여서 기어봉 잡고 있다가 이렇게 툭 건드리고, 아, 짜증나다가 많아요. 물론 비가 많이 오면은 와이퍼를 내려가지고 칙착칙착 움직이는데, 이렇게 조금씩 올 때는 아주 짜증스럽죠. 물론 기어봉에서도, 어, 스위치의 작동으로 와이퍼를 움직일 수도 있고, 요건 지금 너무나 많은 기능이 들어가가지고 일단은 왼쪽 여기다가 만들어 놨어요. 자, 운행 중에 한번 누르면은 이렇게 와이퍼, 이렇게 한번 누르면 한번 와이퍼. 예, 굉장히 편합니다. 자, 제일 좋은 이 디엠텍의 올뉴기어봉의 히든 카드, 노브 스위치, 뒤에 노브 스위치, 그 순정 후에 꼭 누르는 거죠. 노브 스위치. 노브 스위치가 뭐냐면은 알 넘어갈 때 걸, 걸리죠. 안전상. 근데 이걸 눌러서 가는 거예요. 눌러서 갑니다. 또 그냥은 안 가죠. 파킹도 눌러서 엄지손가락 순정은 눌러서 갑니다. 예, 이것이 노브 스위치예요.
이 노브 스위치가 D모드 진입 이 초 후부터는 하나의 편리한 스위치가 됩니다. 그 스위치의 연결은 본인이 하고 싶은 기능에 연결하여 사용할 수가 있어요. 뭐 와이퍼, 썬루프, 그 다음에 뭐 패들 다운, 그죠? 예. Paddle shift down도 이걸로 할 수 있습니다. 예. 여기서는 이제 비상등으로 해놨어요. 비상등. Thank you 비상등과 항시 비상등. 제일 많이 쓰는 거죠. 주행 중에. Thank you 비상등은 뒤에 노브를 한번 쥐었다가 놓으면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thank you 비상등 네 번 설정. 운행 중에 제일 편하고 손쉽게 빨리, 예, 스위칭할 수 있는 게 바로 이겁니다. 그냥 주면 되니까. 자, 항시 비상등. 항시 비상등은 일 초 안에 두 번 더블 클릭입니다. 빨리 할 필요 없어요. 하나, 둘. 하나, 둘. 그럼 꺼지지 않는 항시 비상등. 끌 때는 한번 툭. 아주 재밌는 기능입니다. 어, 요걸 써먹는 묘미는 우리가 뭐 좌우측 깜빡이를 넣었을 때, 뭐 적감을 넣었을 때 양보 안 하죠, 사람들이. 이럴 때 물론 창문을 열고서 손을 이렇게 흔들어 주면은 양보합니다. 예. 근데 그러지 못할 경우 쭉 뭐 우측 깜빡이, 우측 손이 뭐 가제트도 아니고 쭉 안 늘어나잖아요. 이렇게 쭉 이게 되겠습니까? 자, 이럴 때 어떻게 하느냐. 자, 적감을 넣었어요. 일단 양보 안 해. 이럴 때 한번 비상등 인사합니다. 툭. 그럼 비상등이 네 번 들어왔다 꺼지고 적감 살아있기 때문에 뒤따라오던 차가 마음이 흔들려서 양보를 해줄 수도 있고 양보를 안 해줄 수도 있어요. 양보 안 해준다? 한 번 더 인사해 주십시오. 툭. 어려운 거 아니니까는요. 그럼 이제는 거의 구십 퍼센트가 양보를 해주죠. 그럼 깜빡이 끄고 가면서 고맙다고 한번 이렇게 툭 쳐주는 겁니다. 자, 요것을 이 레버를 안 하고, 원래 순정 레버 안 하고 기어봉에서 한번 해볼게요. 자, 이번엔 우측 깜빡이로. 우측 깜빡이 이렇게 놓았어. 깜빡 깜빡. 아, 양보 안 하네. 이 양반이. 자, 한번 툭. 그럼 비상등이 들어오죠? 들어왔다 꺼지고 우각. 이러면 양보를 할 거란 얘기죠. 그러면 깜빡이 끄고, 네. 끄고, 그죠? 그 다음에 뒤에 노브 스위치를 한번 탁 눌러서 고맙다는 표현을 하는 겁니다. 매너짱이죠, 아주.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후진할 때 아까 측방 카메라 다룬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후진 기아가 들어가면은 물론 얘도 후방 카메라에 의해서 후방에 들어오겠지만은 옆에 보조 모니터가 또 온이 되면서 지금 저기 뒤에 있는 우측 백밀러에 있는 그 밑에 달려있는 아이소라 오십팔만 원인가요? 그래요. 엘이디가 나와서 밤에 되게 환해요. 그것이 이제 활성화가 됩니다. 자, 후진 들어갔어요. 자, 그러면 이제 저 엘이디 들어 보이시죠? 아, 밝게 들어오는 거. 그러면 이렇게 측방 카메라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뒷바퀴도 잘 보이고 어두울 때 후진하기 굉장히 용이합니다.
여기는 완전히 내비에서 완전히 정방. 아, 여기는 주차 라인도 있어요. 측방은 이제 뒤에 뒷바퀴. 보통 후진하다가 뒷바퀴 휠 많이 긁어먹죠? 아, 이렇게 하면 긁어먹을 일도 없고 굉장히 편하게 후진할 수가 있습니다. 후진을 빼면은, 아, 벗어나면 이제 꺼지겠죠? 예. 낮에 뭐 스위치 연결에 의해서 항시 켜둘 수도 있어요. 예. 마찬가지로 여기 그 카메라에 불 들어오는 것도 후방 카메라도 항시 끌 수도 있고 켤 수도 있습니다. 아, 지금은 이제 평상시에는 꺼놨어요. 후진할 때 들어오기만 하게끔 그렇게 설정을 했습니다. 후진을 빼면은 꺼집니다. 이렇게 꺼졌어요, 이제. 자, 이것을, 어, 나는 매일 이걸 난 켜고 다니고 싶다. 예, 좋죠. 예, 그걸 어떻게 하느냐. 스위치를 또 뚫어서 만들어서 온오프를 한다? 아, 귀찮아요. 그래서 이제 기어봉에서 이 측방 카메라와 측방 카메라와 이 측방 모니터, 보조 모니터를 온오프를 할 수 있습니다. 자, 하는 방법은, 자, 주행 중 또는 뭐 시동 켜고서 뒤에 노브 스위치를 삼 초간 쥐고 있으세요. 뒤에 노브 스위치, D 모드에서, 이건 D 모드에서 뒤에 노브 스위치를 삼 초간 쥐고 있으면은, 자, 어떻게 되나 봅시다, 한번. 자, 그럼 비상등이 세 번 들어왔다 꺼지면서 삼 초 후에 이제 들어올 거예요. 자, 꾹, 일, 이, 삼. 그 다음 놓으면 돼요. 그럼 이제 이렇게 들어옵니다. 이쪽에도 이제 들어왔고요. 네, 그럼 들어옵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끌 때는 어떻게 하느냐. 또 뒤에 노브 스위치 삼 초. 꺼요. 이렇게. 일, 이, 삼, 뜩. 네, 꺼졌어요. 꺼지고. 한번 켜보겠습니다. 일, 이, 삼. 자, 이거 놓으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들어옵니다. 이렇게 간편하게 기어봉에서 어떤 그 스위칭을 원하는, 그리고 이 모니터가 아니라 다른 기능이라도 내가 뭐 이렇게 하고 싶다. 물론 스위치 달아서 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근데 그럴 수도 있고, 또 이렇게 기어봉에서 자동으로 어떤 기능을 살리고 죽이고 온오프를 할 수 있다는 얘기죠. 이렇게 다니게 되면 진짜 거의 우측 방향을 안 봅니다. 예, 습관이. 예, 또 화각이 넓어가지고 그 뭐 이 사각지대? 사각지대가 없어요.
어, 이렇게 활, 활, 활용하면은. 예. 근데 이걸 다이로 한다는 건 저도 하루 걸렸습니다. 예. 굉장히 어려워요. 그렇지만 남자는 뭐 있습니까? 도전해야죠. 예, 직접. 이 레버도 마찬가지예요. 꼭지 이거 뚫어가지고 뚫어서 스위치 붙이고 믹스앤픽스로 발라가지고 선 빼낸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편해요. 좌우축이 이 투스카니는 비어있기 때문에 안에가 이거 언제든지 이렇게 뚫어서 할 수 있어요. 어, 그리고 음, 그립감 자체가 약간 육십 도 정도로 꺾여 있기 때문에 손을 탁 올리고 했을 때 손맛이 굉장히 좋습니다. 되게 편해요. 어, 한 가지 또 이제 색깔 바꾸는 방법. 어, 요거 색깔 바꾸는 방법. 요건 이제 R 모드에서 합니다. R 모드에서. R에서. 후진기어 상태에서 뒤에 노브 스위치를 삼 초간 쥐고 있으면 뜨르륵 합니다. 자, 일, 이, 삼, 뜨르륵 바뀌었어요. 이제는 뭘로 바뀌었냐면 ambient 기능이죠. 빨주 노노 파남보로. 이거 한번 창문 닫아볼까요? 창문 닫고 조금 어둡게 해서, 자, 보시면, 예, 빨주 노노 파남보로 이렇게 서서히 불빛이 바뀝니다. 이 모니터 상에는 잘 안 나타날 것 같은데 일단은 실제로 보면 되게 이뻐요. 바뀌죠? 예, 바뀝니다. 이런 취향으로도 사용하다가 또 바꾸고 싶으면 이제 또 R 모드에서 뒤에 노브를 삼 초간 줍니다. 꼭 일, 이, 삼 드르륵 바뀌었어요. 이제는 포지션 연동이에요. 피알엔디마다 바뀌는 거. 근데 한 가지 재밌는 건 이제는, 어, 파킹이 블루입니다. 아까는 파킹이 레드였잖아요. Blue. R과 N은 똑같고, R과 N은 똑같고, 드라이브 상태가 레드입니다. 이렇게 만든 이유는 이제 현대차와 기아차의 차이를 자기가 취향에 맞춰서 어, 바꾸란 얘기죠. 현대차의 그 실내 분위기는 블루 계열이고 기아차는 레드 계열입니다. 그래서 깔맞춤을 원하면은 자기에 맞춰서 깔맞춤을 하겠죠. 현대는 블루니까 D 모드가 블루가 낫겠죠. 그럼 다시 한번 바꿉니다. 어디서? R에서. D 모드 스위치, 뒤에 스위치 삼 초. 일, 이, 삼, 드르륵. 자, 이제는 파킹이 red. R과 N은 똑같고 드라이브가 이제 블루. 요것이 깔맞춤 저는 이렇게 씁니다. 아, 그리고 이제 여기 부츠 가공. 예, 요거는 이제 아반떼 수동. 예, 아반떼 에이디죠. 아반떼 에이디 수동 부츠 레드 스터지로 작업을 했어요. 굉장히 깔끔합니다. 또 한 가지 좋은 게 이제 이런 홈이 좀 깊어가지고, 홈이 깊어서 우리가 뭐 지금 터널 같은 데는 안 지나가겠지만은 뭐 이런 거 이렇게 충전을 놔도 뭐 운행하는 데는 큰 지장도 없고 뭐 돈 잊어먹을 일도 없어요. 소리는 좀 나겠죠. 뭐. 아이.
소리 나면 음악 틀면 되지 뭐. 이렇게. 예. 굉장히 요긴하게 <laughs> 써먹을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음, 이것으로서 아, 투스카니 올뉴 기어봉 스페셜 프로의 간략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그 우리 클럽 투스카니 에, 여태까지 어, 건재한 것도 굉장히 반갑고 앞으로도 계속 유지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감사합니다. 우리 모든 회원님들 안녕하십시오. 논브레이크 프락셀 오추 김은기였습니다.